가장 많이 쓰는 신용카드를 예를 들겠습니다. 일. 문자 안내. 카드액 납입일에 납입일에 납입을 안하면 다음날 문자가 옵니다. 미납이 됐으니 확인해달라고. 신용카드 단기 대출이나 리볼빙이라도 해서 연체를 막고 싶다면 연체가 되기 전에 실행해야 합니다. 연체가 시작되면 리볼빙은 처리는 불가능합니다. 이. 전화 안내 문자가 계속되다가 상담원의 전화가 옵니다. 여자분이 부드럽게 전화로 안내를 줍니다. 삼. 카드 사용 중 삼에서 오 일 정도가 되면 카드 사용이 중지됩니다. 문자를 받고 납입을 하면 카드 사용이 바로 풀립니다. 한도에도 영향이 없습니다. 카드 사. 신용정보 공유 안내. 미납이 계속되면 다른 카드사에 알려서 신용상태가 공유된다고 문자가 옵니다. 이때라도 납입을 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 한도 하락 경고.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신용도가 하락한다고 문자가 옵니다. 우편도 옵니다. 타 카드사에도 연체가 공유되어 다른 카드도 막히고 타 금융권의 대출도 막히게 됩니다. 다른 곳에서 대출이라도 받아서 이를 피하고 싶다면 이 시기 전에 진행해야 합니다. 카드 연체를 갚으면 한도는 다시 살아나고 갚은 만큼 한도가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갚은 만큼을 더 단기 장기 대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드 한도 하락, 신용팀에서 전화, 카드 한도가 하락하고 남자의 딱딱한 전화가 옵니다. 언제까지 납입하라고. 며칠 지나게 되면 이제는 고압적인 전화를 합니다. 언제까지 입금할 거냐고. 일 금융권에서는 그나마 이것도 젠틀한 수준입니다. 이 상황이 며칠간 지속됩니다. 연체 우편도 옵니다. 카드 한도가 줄어들기 전에 연체 금액을 갚으면 한도가 돌아오지만 한도가 깎이면 갚아도 한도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더 이상 추가로 카드 사용, 현금 서비스는 쓸 수 없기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은 커집니다. 칠. 최후고지 전화. 금융권에서 불량채권을 이 주 이상 가지고 있으면 신용도가 하락하기 때문에 갚을 의사가 있는지 없는지 의사 확정을 물어봅니다.
일 금융권 은행에서는 은행장이 직접 전화주기도 합니다. 점잖게 타이르듯이 의사를 물어봅니다. 정말 우리은행에서 모 지점장님이 정말 걱정해주는 말투여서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지점장님 잘 계시죠? 팔. 신용정보사 이관. 꼭 신용정보회사가 아니라 대부사일 수도 있습니다. 나의 채권이 넘어갑니다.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의 정도의 가격으로 다른 업체에 나의 채권이 팔립니다. 이 과정을 계속하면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이상으로 싼 가격에 내 채권을 사갑니다. 이후에는 법적 조치 예고, 채권의 감액 협상, 지급명령, 민사소송, 압류, 경매 등의 절차가 진행됩니다. 구. 법적 조치 예정 통보. 나의 채권이 신용정보사로 이관되었다고 우편이 오기 시작합니다. 법적 조치도 예고하며 빨리 담당자와 연락을 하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급여, 통장, 동산, 부동산 압류를 하겠다고 경고를 합니다. 하지만 채권사도 이러한 법적인 과정을 진행하는데 상당한 비용이 듭니다. 이에 따른 비용은 채무자가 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지만 만약 채무자가 개인회생이라도 한다면 이는 돌려받지 못하는 지출이 되기 때문에 쉽게 진행하지 못합니다. 설사 진행한다 하더라도 그 법적인 비용도 삼에서 육만 원 정도의 적은 비용입니다. 문제는 그 결과 압류가 들어왔을 때입니다. 십. 채권감액 통보. 신용정보회사의 법적 조치 예고에도 어떠한 연락을 하지 않으면 채권사는 코시국, 명절, 새해를 맞아 특별히 감액을 해주겠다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감액을 해주겠다고 우편을 보냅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전액을 일시 완납하는 조건입니다. 어찌되었건 채권사는 원채권사로부터 십분의 일 이상의 저렴한 비용으로 내 채권을 샀기 때문에 내가 감액을 입금한다면 아주 큰 이득을 보는 것입니다. 십일. 지급명령. 법원에서 지급명령 등기가 날라옵니다. 지급명령을 받으면 바로 압류 절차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를 지연하는 방법 또한 존재하는데 이는 다음 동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급명령을 받으면 이 주 이내에 해당 법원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십이. 민사소송. 법원의 지급명령에 대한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면 내 사건은 민사소송으로 넘어갑니다. 이후 다른 사건 번호가 나오며 나에게 민사소송 소재기 관련 등기가 날아옵니다. 나는 이에 맞춰 답변서를 이 주 안에 제출하면 제출하고 일 개월 조금 지난 시점에 변론기일에 나가 변론을 하게 됩니다. 원고가 승소하면 바로 패소 결정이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더 지연시키는 방법도 있으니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채권자의 압류 준비. 민사소송까지 패했다면 채권자는 이제 나의 동산, 부동산 계좌 등의 압류를 준비하게 됩니다. 법원의 나의 사건 검색을 활용하면 채권자의 법적 동향을 파악할 수 있는데 민사소송이 패소하면 채권자는 집행문, 확정증명, 송달증명이란 서류들을 발급해 받았다고 뜨게 됩니다. 이로써 나의 자산을 압류할 준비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의 부채 상황과 액수 등에 따라 다른데 패소부터 이에서 삼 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그보다 더 빨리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전적으로 채권자의 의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십사. 압류 안내 방문. 법원에서 압류를 위해 관련 안내 서류를 보냅니다. 이 서류는 받을 수도 있고 집행관이 직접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집행관이 찾아와서 압류를 준비합니다. 바로 빨간 딱지가 붙을 수 있고 압류할 물건들을 확인하고 리스트를 만들기도 합니다. 만약 문을 열어주진 않으면 바로 뜯고 들어오진 않습니다. 한 번은 그냥 돌아갑니다. 이 차로 찾아올 때는 뜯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경찰관도 동행합니다. 채권자도 동행할 수도 있습니다. 빨간 압류 딱지를 붙이고 갑니다. 십오. 경매. 나의 세간살이가 경매에 넘어갑니다. 경매 날짜가 정해지고 경매 집행관이 진행을 하기 위해 방문을 하는데 경매 참가자들이 함께 방문합니다. 상당수의 경우는 경매 담당자가 채권자와 사전에 조율하여 압류된 물품을 소정의 금액을 주고 다시 낙찰받도록 권유를 합니다. 가져가 봐야 경매 성과도 불투명하고 이리저리 옮기는 비용도 드니까요. 값나가는 물품이 많은 경우를 제외하고라면 경매는 채권자나 법원이나 채무자 입장에서 모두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이상으로 채무자가 연체되어가는 과정을 설명드려봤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빠르게 채무자가 되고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두려움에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그렇게까지 겁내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당한 대부업체와 금융권에서 채무를 지셨다면 말이죠. 채권자와 법원은 깡패가 아닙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